안녕하세요. 필사즉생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삼일입니다. 일 년 전 그날 삼 다시 일 실패로 인해 어, 모든 것이 달라졌고 많은 분들이 고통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은 어떤가요? 무슨 면목으로 하냐던 유상증자를 구월 십팔일에 발표하면서 또 한 번 주주들을 구렁텅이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유상증자에 대한 분석 영상도 만들려고 했다가 이미 많이 올라온 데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 중단하고 오늘은 그냥 제 생각을 간단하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면 본 영상은 그냥 일개 개미의 판단일 뿐이지 정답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한, 어, 개인의 확증 편향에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매수 및 매도를 권유하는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참고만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래도 일단은 유상증자를 왜 했는지가 중요하겠죠. 증권신고서에도 여러 유증 사유를 내놨지만 그건 누가 봐도 헛소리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가장 큰 목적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관리종목 지정 가능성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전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 다른 분들의 지적에도 어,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전적으로 제 시야가 짧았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관리 지정 종목에 들어가는 사유를 살펴보게 되면 최근 삼 사업연도 중 이 사업연도에 사업연도 말 자기자본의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 사업 손실이 있고 최근 사업연도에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 손실이 있는 코스닥 기업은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 있습니다. 헬릭스미스의 경우에는 이미 이천십구 년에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 사업 손실이 약 천팔십이억이 있었고 같은 해 자본총계가 천구백구십일억이라서 이미 오십사 퍼센트가 나와 오십 퍼센트의 기준을 초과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나 내년에 한 번이라도 오십 퍼센트를 넘긴다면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게 되는데요. 이미 올해 상반기에 삼십삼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하반기 임상이 예상되는 올해에 오십 퍼센트를 넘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그 비율을 조정하려고 한 걸로 판단이 되고요. 올해와 내년 모두 벗어나기 위해서 이천팔백억이라는 거대한 유상증자를 단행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주주들의 도움을 바랬으면 어느 정도 이해가 갔겠지만 벌써 두 번이나 증여 후 취소가 되었고 또 무엇보다 증권신고서에 황당한 사용 목적을 제시하면서 도리어 주주들을 우롱하나 싶을 정도로, 어, 이런 생각을 들게 만들었습니다.
딱히 이 사-, 그 증권신고서를 분석이라고 할 것은 없고 간단히 사용 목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권신고서에 나와 있는 사용 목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 시설 구축이 일 순위라고 합니다. 정말 황당하죠? 뭘 성공이라도 하고 나서 이런 걸 해야지, 성공도 못한 벤처 회사가 무슨 스타트업을 지원하겠다는 건지도 모르겠고, 이게 일 순위라고 하는 거는 주주들을 우롱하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냥 임대 사업을 하겠다 이 정도로밖에 보여지지가 않고요. 어, 이, 삼, 사 순위를 보면 카티에스는 세포 유전자 치료제 시설, 그리고 에이에이브이 유전자 치료제 지엠피 생산을 위한 시설을, 어, 마곡 본사에 짓겠다는 얘기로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삼 다시 일 혼용 조사를 통한 어, 이제 얻은 경험을 통해서 유전자 치료제 임상 샘플을 분석하는 사업을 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어, 동물 실험 시설은 이미 계속 해왔었고 앞으로도 더 축한다는 얘기로 보여집니다. 공정개발 및 사용 생산을 위한 준비, 브이엠 이공이 관련된 것이 이제 오 순위인데 이것도 뭐 임상 관련된 것이 아닙니다. 니들 프리 역시 필요하긴 하지만 지금 할 일인가 싶고요. 그리고 시설자금 상환이 칠백억이 되네요. 지금 사용 목적을 보면 드는 생각은 정말 마곡 입주가 모든 걸 죽이는구나 이 생각밖에 안 듭니다. 마곡 건물을 짓는 것부터 운영까지 돈 먹는 하마에 불과하고 조그만 벤처 회사가 배만 불러서 일만 벌려놓고 그 뒷수습은 주주에게 전가시키는 꼴입니다. 어, 파이프라인부터 이제 제대로 개발을 하거나 이른 단계에서 애로하면서 키웠어야 하는 것을 건물만 들어서 건물만 짓고 방만하게 운영한 걸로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석연치 않은 유상증자와 회사의 태도를 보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던 부분이 약에 대한 부분입니다. 대부분 약을 믿고 투자했기 때문인데요. 일단 약이 진짜인가에 대해서는 현재 진짜다 가짜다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미 나와 있는 연구 결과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 모두가 조작이 아니라면 믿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시장의 unmet needs가 높고 기존 데이터를 통해서 에프디에이의 알멧 지정을 받은 만큼 사기 집단이라고 한다면 에프디에이도 속일 만한 사람들인데 하는 일처리를 보면 그 정도 능력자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이엠 이공일을 포기하는 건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가장 중심이 되는 브이엠 이공일에 대한 언급이 없는 점은 분명합니다. 이 부분이 저도 제일 답답한 부-, 부분인데요. 최선을 다해도 모자랄 판국에 눈은 딴 데로 보고 있습니다. 회사는 일단 기존의 유증 사용 목적이 진짜라는 전제하에 브이엠 이공이에 의존하는 회사 구조를 탈피하려고 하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spin-off를 하고 spin-off한 회사의 임상치료를 공급하는 씨엠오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고, 천연물 사업을 키우고 유전자 분석 사업도 하려고 하는 것을 보면 임상 외에도 돈이 만들어질 창구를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그 자체가 틀렸다기보다는 지금 하나라도 성공시키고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히려 죽도 밥도 안 될 가능성이 커 보이기 때문입니다.
임상 성공 가능성을 묻는 분들이 많은데 전 항상 일반적인 삼상 성공률은 육십 퍼센트 정도 선이라고 얘기해왔습니다. 다만 전 이번 일을 계기로 그거보다 더 낮춰서 오십 대 오십이라고 보게 되었습니다. 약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약을 상업화 시킬 수 있는 것도 중요한데 과연 이 회사가 브이엠 이공이에 집중해서 임상을 성공시켜 상업화를 시킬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신뢰가 안 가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 대한 신뢰가 깨지기 시작하니 하나하나 안 좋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당분간 임상 스케줄대로 하나씩 뉴스가 나와서 지금 상황을 진정시켜 주길 바랄 뿐입니다. 물론 그 전에 회사가 좀 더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숨기지 말고 주주들 앞에 나와서 주주들의 분노를 잠재울 수 있도록 잘 설명해 주길 바랄 뿐입니다. 감사합니다.